네, 시작하겠습니다. 어, 다음 순서로 진행하기 전에 유인물에서 설명을 안 한 부분이 있어서 설명을 하고 들어갈게요. 자, 여러분들 보시면 어, 사건 보고서에 포함되어야 될 내용 있죠. 그죠? 그러면 이것도 실제 최근 문제에서 나왔었거든요. 자, 사고나 사건을 당한 사람들의 이름, 환자 이름 반드시 써 있어야 되죠. 이름, 진단, 입원일, 진단명, 사건 발생 날짜, 시간, 장소, 사건이 원인이 되는 문제에 대한 내용이나 타인이 알려준 내용, 사건에 대한 사람들의 즉각적 반응, 상해에 대한 기술, 환자를 진찰한 의사의 이름, 의사가 환자를 관찰한 후의 평가, 그 다음에 주어진 치료와 그 처치에 대한 환자의 반응, 미래 발생 가능한 유사 사건을 예방하기 위한 필요 보완 방법도 써 있어야 되고요. 보고서 작성 당시 사고 당사자, 한, 사고 당사자인 환자 상태, 그 다음에 사고를 낸 사람의 작성자, 성명, 지위 들어가 있어야 됩니다. 서명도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간호사고 시 대응 방안 있죠. 자, 개인적인 것보다는 조직적인 게 시험 문제에 나오겠죠. 자, 개인적으로는 뭐 수행과정 철저히 해야 되고, 과실이나 유죄를 인정하는 것으로 해석되는 말 하면 안 되겠고, 내가 책임지겠다 성급하게 말하면 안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는 흐름으로 보셔도 충분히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조직적인 거요. 자, 간호사를 비난하거나 벌하기보다는 과오, 아까 성공 사례가 아닌 과오 사례를 공유해서 똑같은 실수가 일어나지 않도록 해야 되고, 원인을 발견하기 위해서 적극적으로 자료 수집, 원인 분석해야 되고, 만약에 의료진이 잘못한 거면 솔직하게 말하는 것이 소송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인 거고, 간호사가 병원을 위해 잘못한 사실을 감추어야 될 책임이 있다는 가정, 전제를 심어줘서도 절대 안 되는 거고, 간호사고 시 누가 환자와 보호자한테 이거를 말할 건지, 추후 치료와 비용 부담은 어떻게 할 건지 정책이 만들어져 있어야 되고요. 어, 발생 원인에 대해 환자와 보호자에게 성의 있고 공손한 태도로 설명해야 되고, 향후에 같은 과오를 반복하지 않기 위한 추후 조치를 환자한테 설명을 명확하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외우기보다는 흐름으로 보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 오백팔십 페이지 환자 안전입니다. 자, 복부 수술 피부의 드레싱을 위해 피부에 부착된 테이프를 제거하다가 가로 일, 세로 이 센티미터에 피부가 벗겨져 버렸어요. 이거는 무슨 사건? 유해 사건을 이야기하죠. 원래 가지고 있던 게 아니라 의학적인 처치에 의해서 생긴 손상을 이야기한 거니까 유해 사건이고요. 삼 번.
이 번 정확한 환자 확인을 위한 활동. 일 번이 어떻게 바꿔야 돼? 두 가지 정보를 이용해서 확인을 해야 되고, 이 번은 또 어디가 틀렸지? 혼자 확인하는 게 아니라 혈액백에 부착된 라벨 확인은 두 명의 간호사가 해야 되고, 검사물 채취 시 입원한 병실 번호로 환자를 확인하면 안 되고, 환자 확인용 팔찌를 착용한 경우 환자 확인을 생략해도 안 되지. 두 개를 갖고 해야 돼. 그 다음 환자에게 환자 본인의 이름을 할 때는 폐쇄형 질문이 아닌 개방형 질문으로 해야 되죠. 답은 오 번. 삼 번 볼까요? 이게 이십사 년 문제입니다. 관절 치환술을 받은 K 환자의 통증이 엔알에스 칠 점으로 측정돼서 보고했어요. 수술 중인 담당 주치의가 수술 중이니까 telephone order를 한 거지. 아세트아미노펜 타이레놀을 두 정 경구로 지금 주세요라고 지시했어요. 어떻게 해야 될까, 간호사는? 오 번 주치의 구두 처방이라고 써야 되죠. 그래서 반드시 간호기록에 verbal order다, telephone order다라는 걸 기억을 남겨야 되고, 그 다음에 쓰고 잊고 재확인 하셔야 되는 거죠. 답은 오 번입니다. 사 번 환자 안전사건 보고 시스템을 성공적으로 운영하기 위한 관리 방법. 자, 사건 초기 관련된 당사자를 공개하라고요? 공개하면 안 되고, 임상적 상황과 관련이 없는, 관련이 있는 전문가의 분석이 필요한 거고, 보고 내용에 대한 주관적인 검토가 아닌 객관적인 검토를 해서 객관적인 기준에 따른 처벌이 부과가 돼야 되고, 개인의 성과보다는 시스템의 포커스를 맞추라고 그랬죠. 시스템의 변화에 초점을 둬야 되고, 해당 사건에 대한 처벌권을 가진 기관에서의 보고 시스템과 처벌권을 가진 기관 아니 독립성을 갖고 있어야 된다라고 설명을 했습니다. 답은 그래서 사 번.